제가 오늘은 이 뭐야 이거 더블 페달 중, 중간에 샤프트에 지금 샤프트가 이게 저희 거하고 타마 그 스피드 코브라나 뭐 이런 거는 호환이 된대요. 근데 이제 디더블유 구천이나 타마, 아니 타마가 아니고 뭐지, 야마하인가, 그 야마하도 그렇고 육각으로 된 거 이런 것들은 호환이 안 돼서 그런 걸 호환되게 만들어 보려고 지금 이렇게 아답터를 깎았거든요. 근데 저희 거는 이렇게 여기가 동그래요. 근데 이제 디더블유 구천 같은 거는 디더블유는 요런 사각으로 된 게 있어서 이 치수를 제가 인스타로 아는 사람 좀 알려달라 그랬는데 아무도 안 알려줘서 그냥 제 기억에, 기억에 있는 대로 그냥 한번 깎아봤어요. 뭐 안 맞으면 못 쓰는 거고, 이렇게 이 앞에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들어가서 잠그고, 그러면 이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제 디더블유 구천에도 호환이 되게 만들었어요. 이제 이거 말고도 그 육각으로 된 것도 있고 모양들이 여러 가지 있-, 있어서 요런 식으로 그 샘플을 좀 제가 구, 구하게 되면은 이 아답터를 만들어서 이것도 같이 그런 식으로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